네, 안녕하세요. 바우머 코리아 부장 홍동수입니다. 자, 오늘 저희들이 소개할 제품은 바우머에서 최근에 새롭게 출시한 카메라 및 센서 모션 컨트롤러 관련해서 저희들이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이번에 새롭게 출시한 카메라군 제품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이것은 저희들이 최근에 출시한 VLXT 10기가 이더넷 카메라로서 방수 방진 등급이 기본 내장이 되었고 오토포커스 렌즈 기능을 지원해서 산업군에서 자동적으로 렌즈의 초점을 맞춰서 사용할 수 있는 가장 적합한 초고속 정밀도를 지향하는 카메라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최근에 출시한 제품이고 아직까지 정식 제품은 나오지는 않았지만 4차 산업혁명에 가장 알맞은 올인원 PC 카메라라서 단독으로 모든 그 검사 기능을 처리할 수 있는 PC 타입의 카메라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일반적인 industrial 카메라인데 IP67 등급을 기본 적용하여 외부 환경에도 가장 견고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네, 이 제품은 센서 관련 제품으로서 바우머 그룹의 주 매출처인 센서 관련 제품입니다. 현재 여기에 사용되는 제품에는 특수한 목적으로 사용되는 용도의 센서이기 때문에 화학공장, 원자력 발전소, 일반 플랜트 해양 조선에 사용되는 압력, 그 다음에 온도 측정 게이지 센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이 제품은 바우머 그룹의 엔코더 제품입니다. 엔코더는 간단하게 말해 모터의 정밀 제어를 측정하기 위한 제품으로 저희 바우머 제품의 특장점이라고 하면 특수한 목적 용도, 특히 밀리터리, 그 다음에 조선 관련, 그 다음에 저희들이 주력으로 제품하고 있는 풍력 발전소에 사용하는 엔코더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저희들 바우머 그룹의 센서 제품입니다. 이 제품의 용도는 물체 감지 및 거리 측정을 위한 센서로 현재 우리나라의 주력 산업군인 반도체, PCB, FPCB, 디스플레이 OLED, 그리고 2차 전지의 장비에 적합하도록 설계가 되어 있고 바우머의 특장점인 견고함, 정밀도, 안정성에서 가장 우수한 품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